한 번 더 부활을 축하합니다. 예. 부활주일에 꼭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할 것. 예. 알지만 들어서 우리 속에 심어져서, 예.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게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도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사실은. 예. 그게 뭡니까? 우리 기독교의 기본이요. 기독교는 모든 종교 중에 유일한 부활의 종교라는 사실. 그렇지요? 뭐 전도하는데 다른 종교하고 논란, 변론할 필요 없어요. 어느 종교가 그들이 믿는 신이 죽었다 다시 살아났습니까? 석가모니가 다시 살아났습니까? 마호메트가 다시 살아났습니까? 어떤 종교도, 예. 모든 종교 중에 기독교만이 유일한 부활의 종교라는 사실. 예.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종교도 기독교를 흉내내지 못하는 한 가지. 그게 부활의 교리란 말입니다. 다른 건 다 흉내내도요. 기독교에서 복음성가를 부르기 시작하니까 또 불교에서는 찬불가라고 또 그렇게 따라 부르대요. 주일학교 여름 성경하라니까 또 불교 학교도 여름 불교 학교도 또 생기대요. 유일하게 흉내낼 수 없는, 모방할 수 없는 한 가지 부활의 교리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만이 참된 종교인 거란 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종교가 아닌 신앙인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와 다른 종교가 같을 수 없고 하나 될 수 없는 겁니다. 다른 종교에서 기독교를 유독 비난하잖아요. 다른 종교도 인정해주고 뭐 같이 이렇게 연합하려고 하고. 근데 기독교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유일한 부활의 종교인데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은 어떤 부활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부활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부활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존재가 되는 겁니다. 예. 지금 우리 육체는 아직 영원한 생명이 아니에요. 예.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인한 죄사함을 얻고 죄사함 받은 우리 속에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오신 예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어진 영원한 생명의 존재가 되었어요. 지금 우리 속에 영원한 생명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원한 생명은 이제 장차 세상 끝날에 하나님의 종말의 때에 심판의 때에 우리의 육체를 벗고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갈 때 비로소, 우리 영혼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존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생명인 겁니다. 이 땅에서는 육체만 가지고도 삽니다. 우리 속에 있는 영혼은 영원히 살기 위한 생명이란 말입니다. 근데 우리 종종 신앙생활하면서 이 기본 우리의 신앙의 부활의 교리를 우리가 깊이 우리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새겨져 마음에 새겨져 있지 않아서 정작 살면서는 이 속에 우리의 정말 중요한 생명의 본질은 영혼인데 영혼보다도 육체를 의식하고 육체를 소중히 여기며 육체를 앞세워 살 때가 얼마나 많냔 말입니다. 예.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우리 육체는요 시한부 인생이에요. 이제 잠깐 사는 거예요. 얼마 안 남았어요. 멀지 않았어요. 올 땐 순서가 있지만 갈 땐 순서 없다 그러잖아요. 주님 부르시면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생명은 진짜 영원한 생명은 시작되는 거란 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육체보다도 영혼을 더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돼요. 영혼을 더 의식하고 살아야 돼요. 네. 영혼을 위해서 육체가 존재하는 겁니다. 영혼 없는 육체는 껍데기입니다. 그냥 껍데기입니다. 그 성경은 말씀하기를 영혼 없는 육체를 가리켜 죽은 자라 그러는 거예요. 죽었다. 죽었다. 하나님이 본래 창조하실 때의 생명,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부활하신 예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그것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지 아니하면 육체는 살았지만 영혼이 없는 몸이에요. 껍데기예요. 빈집입니다. 죽은 몸입니다. 예. 우리 죽은 몸을 위해서 살면 안 돼요. 우리 부활주일을 계기로 항상 돌아보면서 아 이것도 한 해 동안 잊어버리고 또 죽은 몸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네. 죽은 몸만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소중히 여기면서 이거 다칠세라 상할세라 여기에 그냥 신경 쓰고 사느라고 또 영혼 소홀히 하며 한 해 동안 살았네. 주여, 다시 부활주일에 돌이키며 이제부터는 영혼 위해 살게 하옵소서. 영혼을 의식하고 살게 하옵소서. 영혼을 준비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게 부활주일에 우리 다짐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영혼을 위해서 살면 우리 육체 하나님이 대신 책임져 주신대요.
너 영혼을 위해서만 살아라. 그럼 육체는 내가 지켜줄게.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게 공중 나는 비유와 들의 백합화의 비유와 하루 있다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냐, 하나님의 형상이 너희 속에 있는 너희를 내가 먹이고 입히지 않겠느냐. 이 부활주일은 우리 다시 잊었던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영혼을 사랑하며 영혼을 위해서 살기로 다짐하는 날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들어오는 생일인 거예요. 영혼이 거듭난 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축하의 꽃다발 나눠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함께 축하한 거예요. 축하합니다. 우리 다시 영혼을 위해서 합시다. 왜? 영혼을 위해 살면 육체는 주님이 돌봐주신다니까. 불꽃 같은 눈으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낮에 해처럼 밤에 달처럼 돌보시며 머리카락 하는 바까지 세신 바 되시면서 영혼을 위해서만 살면 하나님 그렇게 기뻐하셔서, 그래, 네가 육체로 있지만 영혼을 위해서 사는구나. 네가 육체로 있지만 육체보다 영혼을 더 소중히 여기는구나. 육체보다 영혼을 더 의식하고 사는구나. 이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 건지 모릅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육체를 위한 건 신앙이 아니고 종교요. 모든 종교는 다 육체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육체에. 육체의 안일 평안, 육체에 소원하는 것 이루면서 육체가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고, 모든 종교는 다 육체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신앙은 영혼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유일한 구원의 종교란 말입니다. 육체를 구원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종교입니다. 이걸 우리 바로 인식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 대한 자부심, 신앙에 대한 자부심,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바로 알고 우리 이 신앙만 되면 그러면 우리 인생 끝났어요. 왜요? 하나님 책임져 주시니까. 책임져 주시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만이 그런 영생의 부활이 가능하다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정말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소수잖아요. 소수잖아요. 세계 기독교 인구의 한번 비율로 보십시오. 그 중에 그냥 이름으로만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또 한 번씩 빼보고요. 마치 4월 초파일 되면 절에도 안 나가는 사람이 부모가 그냥 자식 이름 한번 등에다 써가지고 올려붙였다고 나 불교라고 하는 사람들이나, 뭐 그냥 우리 그냥 구원의 확신도 없이 그냥 우리 영혼의 소중함의 인식도 없이 우린 장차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육체로 잠깐 살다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살 사람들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한번 다 정리해보고요.
진짜 바른 믿음에 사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기독교 인구 중에 한번 꼽아보면, 야, 정말 소수 중에 소수지요, 뭐. 이게 얼마나 벅찬 감격이 돼야 됩니까, 이게. 예. 우리 사는 건 영원히 사는 건데요. 예. 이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가 인생을 진짜 쉽게 사는 거예요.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예. 그렇게 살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부러워할 수 있어요. 그렇게 살면. 야, 너 보니까 정말 부럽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뭘로 부러움의 대상이 되길 원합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뭘로요? 우린 자꾸 예수 안 믿을 때의 인생의 가치관 그대로 가지고 앉아서 내가 저 사람보다 예수 믿어서 잘 된 걸로 남들에게 부러움을 사기 원하고, 내가 예수 믿어서 남들보다 더 잘 된 거, 높이 된 거, 더 돈 많이 번 거, 더 건강한 거, 더 자식 잘 되는 거, 이걸로 부러움이 대상이 되기를 원하는 거. 이게 지금 잘못된 신앙관이란 말입니다. 이건 종교예요, 그러면. 그걸로 사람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길 바라지 마십시오. 그게 아닙니다. 아니, 저 사람 저렇게 연약한데도, 저 사람 저렇게 가난한데도, 저 사람 저렇게 삶이 힘든데도 어떻게 저렇게 편안할까? 어? 어떻게 저렇게 얼굴이 밝을까? 이걸로 부러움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네. 우리 개념이 잘못되어 있단 말이에요. 종교적인 개념으로 예수 믿는 거예요. 잘 돼도 육신 잘 되는 걸로. 아, 나 복 받았다. 육신 잘 되는 걸로. 아, 나 믿음 좋잖아. 육신 잘 되는 걸로. 봐봐, 나 이렇게 됐어. 너도 예수 믿어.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복음 전한다 그러면요, 우리 스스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유일한 수준 높은, 차원 높은 우리 신앙을 우리가 격하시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한테. 겨우 그들 앞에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잘 된 거 가지고 봐, 나 이거 예수 믿는 증거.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낮추는 거예요. 우리의 비천한 신분으로요. 아, 너네도 우리나 똑같구나. 기껏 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너희 자랑하는 거, 너희 그냥 뭐 기뻐하는 거 나하고 똑같구나. 야, 그러면 너 예수 안 믿고도 너보다 잘 사는 사람들을, 너보다 누리는 사람들 셌다. 그게 무슨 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겠습니까? 에? 우리 종교가 아니에요.
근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종교인처럼 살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세상 사람들이 봐도 우리 보고 그래서 아이 별 볼 일 없네. 너네도 똑같네. 뭐 우리나. 이 잘못된 사상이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게 종교통합운동에 기독교까지도 종교통합운동에 가담되고 있는 것 현실 아니에요. 신앙은 종교와는 차원이 다른 그 높은 세계를 추구해, 영원한 세계를 추구하는 건데 종교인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 걸 추구하는 종교와 우리가 그들 속에 들어가서 하나가 되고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 다 하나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다 하나니까 저 사람들처럼 우리도 세상 것만 누리고 하나님 나라에 신경 쓰지 말고 살자는 거예요? 한국의 대교단들이 큰 5개 교단이 다 WCC에 가입돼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하나다. 예수 없이도 구원이 있다. 똑같이 이 세상에서 육체만 편하고 행복하면 된다. 이 우리 신앙을 얼마나 격을 낮추는 겁니까? 이건 스스로 자기 신앙을 부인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예. 나 혼자 낮아지는 건 괜찮은데 왜 나로 인해서 하나님까지 영광을, 왜 하나님까지 욕보입니까, 우리가? 우리 그런 신앙 되지 말자 이 말이에요. 예. 좀 자부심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때는 우리가 예수 믿어서 가난하고 우리보다 예수 믿어 저 사람들보다 연약한 것 때문에 자랑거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걸로 우리 신앙이 저들과 다른 걸 보이자. 예. 저들 욕심으로 남보다 앞설라고 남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기를 쓰고 사는 모습에 우리 기꺼이 저들 앞에 양보하고 희생하는 걸로 욕심 부리지 않는 걸로 저들 앞에 우리 신앙의 다른 모습 좀 보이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예? 저 사람들도 볼 줄 알아요. 안 되니까요. 그러면 겉으로는 안 그래도 속으로 놀라는 거예요. 속으로 인정해요. 아, 역시 다르네. 다르네. 차원이 다르네. 차원이 다르네. 저렇게 가난해도 인생 망가지지 않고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남들 앞에서도 당당하고 뭐 비교하여 초라해지지 않고, 예. 오히려 속으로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며 동정하며 주여 저들도 이 구원의 비밀 알게 하옵소서. 예. 우리 부활주일에 이런 신앙을 다짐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본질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그래서 부끄러운 헛된 부활이 되지 않게 해요.
이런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성도는 죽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 세상 것 가지고 아웅다웅하지 않습니다. 예. 이 부활의 소망 가지고 사는 성도는 세상에 속하여 살고 있지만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예. 눈에 보이는 세상 것으로 세상 사람들과 다투지 않습니다. 예. 이런 영육간의 귀한 부활의 복을 주시려고 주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이 복 주시려고요. 예. 이 복이 어떤 복이냐면 이 복이 바로 오늘 주보에는 부활의 소망으로 누리는 복, 그렇게 제목을 주보에 올렸어요. 근데 그 주보의 제목에 추가돼야 될 부분이 뭐냐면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입니다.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우리 복의 근거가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이 있게 하신 그 영원한 부활의 소망으로, 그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이요. 거기에 소망 가지고 사는 것 때문에 누릴 수 있는 복이요. 이건 눈에 보이는 세상 것으로 누리는 복과 다른 거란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을 누려야 진짜 복이지요. 그거 추구하는 게 기독교지요. 그게 추구하는 게 신앙이지요. 세상 사람들을 눈에 보이는 세상 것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이 아니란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로, 건강으로, 세상 지위로 이런 걸로 인하여 누리는 복이 아니고요. 영원한 생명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 그래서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가지니까 평안이 있어요. 기대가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도 견딜 만해요. 하나님 앞에 설 때 생각하니까 담대함이 있어요. 이거요. 그 예수님은 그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는 거예요. 뭐가 다른 겁니까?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누리는 복. 우리는 아니요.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 영원히 살게 되었다는 사실 때문에 당당한 거예요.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할렐루야. 이거요, 이거. 그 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들은 물질이 따라와도 물질 때문에 망가지지 않는다니까요. 변질되지 않는다니까요. 세속화되지 않는다니까요.
그 영원한 복을 바라보고 누리는 차원 높은 복을 누리는 사람이 여기 누가 조금 준다고 이거의 신앙이 변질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복 좀 받아가지고 변질됐다? 그건 바른 신앙 아니에요. 뭐 잘못됐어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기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여기 거 조금 충당 요거 채워진다고 여기에 머무릅니까? 이거 신앙 잘못됐어요. 지금 기독교에 대한 우리 신앙에 대한 영혼에 대한 가치 인식이 똑바로 안 된 거예요. 그러면 그 가치 인식이 똑바로 성립되지 못한 사람을 가리켜 거듭나지 못했다 그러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거듭나야 됩니다. 가치 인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아, 이 땅에 잠깐 사는 거구나. 이거 별거 아니구나. 스쳐 지나가는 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너희는 아침 안개니라. 잠깐 살다 가는 거. 이걸 뭘 여기에 목매달고 삽니까? 우리도 그들 속에 속하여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 달라요. 우린 더 큰 데 관심이 있단 말입니다. 우린 삶의 목적이 저들과 다르단 말이에요. 똑같이 하루 세 끼 먹고 똑같이 24시간 주어진 시간 안에 세상에 속하여 살고 있지만 달라요. 목적이 달라요. 가치관이 달라요. 이러고 누려야 된단 말입니다. 누려도. 그렇게 누리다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데 지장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내려놓고 희생하고 포기하고 양보하고 그럴 줄 준비되어 있는 신앙이요. 영혼의 해가 될 땐 억만금조도 안 해, 나. 안 받고. 이 정도 되면서 세상에서 누려도 누려야죠. 그래야 멋있게 누릴 거 아니에요? 그럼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알아요. 야, 저 사람들 멋있네. 한 번씩 그 신앙의 모습 드러날 때 보면, 오, 멋있네. 어디 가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좀 저들에게 드러나기 위해서는 힘에 겨울 정도로 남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베풀 줄도 알면서 멋있네. 아, 역시 틀리네. 이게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삶의 모습은, 사고방식은, 가치관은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 보고 기대도 안 하는 거예요. 뭐 너네 우리나 똑같네. 뭘. 돈 몇 푼에 아둥바둥하고 신발끈 묶고 어디가 화장실 가는 척하고 돈 낼 때 되면 전화기 붙들고 앉아가지고 통화하는 척하고, 에이 똑같네 뭐 우리나. 이거 아니잖아요. 우리 스스로 우리 가치 인식을 올리면 우리 인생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 책임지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신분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걸 하나님이 망신 안 당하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걸 세상적인 표현으로 판공비라 그러는 거예요. 내가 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데 하나님 영광 가리우지 않게 내가 책임져 줄게. 당당해라. 어디 가서 세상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 보이지 마라. 당당해라. 내가 채워줄게. 네가 하나님 영광 위해서만 살면. 이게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습을 보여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 야, 예수 믿는 사람 확실히 뭔가 달라. 가치관이 달라. 인생관이 달라. 우리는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을 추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영원히 살게 됐다는 사실에 대한 기쁨, 감사, 기대, 소망, 담대함 때문에 그 자체로 여기서 누리고 있으니까 육신적으로는 조금 부족해도 뭐 전혀 부럽지도 않고 뭐 부러워요. 그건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래. 좋네. 그 시기할 것도 없잖아요. 나 더 큰 거 누리고 있는데, 더 영원한 거 누리고 있는데. 그러면서 세상 것들도 그냥 따라오게 해야지요. 뭐 따라오는데 뭘 돌아봅니까? 그냥 따라오는데 그렇게 살면, 예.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에 맞게 살도록 하나님 부끄러움 안 당하도록 때를 따라 하나님 채우시는데 뭘 그걸 뭘 내가 아둥바둥합니까? 높은 직급에 있는 사람이 월급 가지고 매달려 사는 거 봤어요? 예, 찌질하게? 알아서 밑에 사람들이 다 채우는데 그건 뭐 그런 거 가지고. 우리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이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달라야 되는지를 똑바로 알고 우리는 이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누리는 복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복을 주시려고 주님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런 믿음으로 주의 부활을 기뻐하고 환영하며 감사함으로 맞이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믿음을 따라서 영육간에 그런 귀한 부활의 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